평범한 일상과 거시 경제 첫 번째 시험 결과. 아침 7시에 하루를 시작. 왜냐면 8시 시험이라서. 이날도 역시 일교차가 쩔어주는 날이군. 한국이랑 날씨가 진짜 비슷함. 시험 보러 가는 길에 있길래 찍었음. 뭐 때문인진 까먹었는디. 종목별 다양한 경기들이 일주일간 와다다 열리는 주라서 그 일정을 저렇게 유리에 써놓음. 그리고 끝난 경기는 지우는 듯 시험 끝나고 나옴. 객관식 100문제 플러스 주관식 5문제였나? 기억이 희미한데 여하간 치팅 시트 한 장 허용하는 대신 타임 어택이 빡셌음 나한텐. 왜 나로 한정하냐면 다른 애들은 시간 다 안 쓰고 먼저 나가더라고. 나한테만 있는 타임 어택. 아무튼 이 사진은 뭐냐면 공짜로 식물 나눠주는 행사임. 다육이들이랑 테이블 야자. 그런 애들을 화분에 넣어서 주더라. 나는 다육이 받았음. 피자를 먹어요. 샐러드는 뭐 여기 오면 항상 먹는 듯. 어떤 경영학 교수님 방 문 앞에 붙어있는 종인데 각 방송사가 우파인지 좌파인지 얼마나 믿을만한지를 이런 식으로 시각화한 자료였다. 너무 신기했음. 우리나라도 이런 자료 있나? 있으면 좋겠네. 거시경제 시험 결과임. 만점은 200점. 학기 동안 시험 4번 보는데 그중 첫 시험 평균보다 좀 더 잘 나옴 키키. 외국인인 내가 평균을 넘었다는 점에서 몹시 만족. 이날은 왜인지 샐러드만 엄청 퍼먹었구만요. 평소엔 여기서 파스타 잘 안 먹는데 파스타도 좀 먹은 듯. 그리고 이 몬스터 맛있음. 몬스터 진짜 많은 맛들을 먹어봤는데 삼손가락 안에 꼽히는 맛돌이. 자체 설거지. 설거지라는 말 좀 웃겨. 내가 설씨라 그런지 설거지라는 단어를 쓸 때 마다 do the dishes보다는 설씨 성을 가진 거지가 먼저 생각남. 왜 파스를 붙였냐면 셀프 팔베개를 하고 잤는데 일어나 보니까 머리가 무거웠는지 어깨가 삐걱거림. Literally 삐걱거리는 느낌이 남. 암튼 이 사진은 미디어 수업 전에 찍음. 미디어 수업 끝나면 오늘의 수업은 전부 끝. maximalist의 쇼핑 사고방식. 기숙사 우리 방 변기에 물때 자국이 있는데 변기 솔도 없고 솔을 사더라도 건식 화장실이라 어케 청소해야 할지도 모르겠는 거. 근데 나 말고는 아무도 신경도 안 쓰는 거 같아서 신경 쓰이는 사람이 사야지 싶어서 그냥 내가 삼. 룸에 핸드 솝을 같이 쓰고 있었는데 다 떨어졌길래 어차피 거품 솝 용기는 있으니 리필을 삼. 3회분 리필인데 나중 일기에 나오겠지만 암튼 모종의 이유로 5번 이상 리필할 수 있을 양이 됨. 네일 아트 할 때 알콜솜이 필요한데 10개밖에 안 남았길래 100개를 삼. 미국 올 때 생각하기로 괜히 이런 자잘한 거 모자라서 자잘이 길게 스트레스 받느니 걍 스트레스 없이 행복하게 지내고 오겠다고 맘을 먹음. 그 덕분인지 잔병치레도 없고 잘 지내고 있수다. 이날 100% 밥 다 못 먹었을 듯. 기억은 안 나지만 걍 사진만 봐도 배 터질 것 같음. 그 와중에 아이스크림은 또 야무지게 조졌구나. 과거에 나는 나와서 경치 한번 보고 도서관 가서 공부하려고 과식하고 아이스크림도 먹었군. 과거의 나를 납득 완료.